안녕하세요, 지오입니다. 오늘은 하울의 움직이는 성에 나오는 소피 메이크업을 준비해 보았어요. 그럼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 요새 컨디션이 안 좋아서 피부 상태가 메롱이네요. 렌즈는 오렌즈의 비비링 브라운을 껴줬습니다. 제가 자주 끼는 브라운 렌즈예요. 다음은 프라이머로 모공을 채워줄 거예요. 이마, 볼 중앙 등등 채워주고 싶은 부분에 굴려가면서 발라줍니다. 확실히 바르고 안 바르고가 차이가 나서 프라이머는 꼭 발라줘요. 다음은 톤업 크림으로 피부를 한 톤 밝혀줄게요. 얼굴 중앙 부분 위주로 열심히 발라줬습니다. 피부 메이크업에 들어가기 전 먼저 컨실러로 잡티나 붉은 부분을 가려주고 시작해볼게요. 팁으로 쓱쓱 얹어주고 손으로 찹찹 가려줍니다. 저는 손이 좋더라고요. 핏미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펴발라줍니다. 이 파운데이션은 촉촉하고 얇게 밀착이 되는 제품이지만 커버력은 그닥이라 보통 두 겹 정도 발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미처 커버되지 못한 부분은 컨실러로 말끔깔끔하게 커버해줍니다. 더샘 파우더로 뽀송하게 마무리해주었어요. 아이브로우 키트를 사용해서 눈썹을 그려줍시다. 소피의 눈썹은 짙고 두꺼운 눈썹이에요. 자기 눈썹 모양에 맞게 적당히 짙고 두껍게 그려줍시다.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서 눈썹 털 색을 맞춰줄게요. 저는 한쪽은 쌍꺼풀이 조금 보이는데 한쪽은 완전 속쌍이에요. 눈 모양을 맞춰주기 위해서 레이스 쌍꺼풀 테이프를 사용합니다. 이 테이프는 물을 묻혀서 붙여주는 방식이에요. 미리 물을 묻혀온 테이프를 원하는 부분에 붙여줍니다. 뜨거나 떨어지지 않게 위치를 잘 잡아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Y스틱이나 손을 사용해서 모양을 잘 잡아줍니다. 쌍꺼풀이 있는 눈 쪽에 맞췄는데 늘 테이프 붙은 부분이 커져요. 한쪽 눈도 이제 테이프를 붙여서 맞춰줍니다. 마찬가지로 물 묻힌 테이프를 원하는 위치에 붙여줍시다.
어느 정도 맞춰졌죠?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서 쌍꺼풀을 고정시켜 줄게요. 속눈썹이 바짝 올라가면 모양이 좀 더 또렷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 눈두덩이에 베이스 섀도우를 발라주는데 다들 섀도우를 끝내시고 쌍꺼풀 테이프를 붙이는 걸 추천합니다. 조금 진한 브라운 음영 섀도우인데 뚜껑이 날라갔네요. 쌍꺼풀 부분까지 발라줍시다. 브라운 라이너로 점막 부분을 채워줍니다. 최대한 속눈썹 부분에 가깝게 붙여서 그려줬어요. 강아지 같은 인상을 위해 눈꼬리를 최대한 내려서 그려줬습니다. 입술이 건조해져서 잠시 바세린을 발랐어요. 아까 썼던 라이너로 underline을 그려줍니다. 내 눈이 여기까지였으면 하는 부분까지 그려줘요. 두 가지 브라운 컬러를 섞어서 underline 경계선을 풀어줍니다. 붉은기가 있는 색이라 눈이 더 트여 보이는 효과를 준답니다. 브라운 붓펜 아이라이너로 underline을 따라 fake lash를 그려줍니다. 네이처 리퍼블릭의 마스카라를 사용해줄게요. 위아래로 골고루 발라줍니다. 기호에 따라서 속눈썹을 붙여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 쓴 마스카라를 불에 달궈서 속눈썹 불고데를 해줘요. 열로 뭉친 마스카라 액도 말끔하게 정리해주고 모양도 고정돼서 여러모로 좋습니다. 아이브로우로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하며 눈웃음을 지어봅시다. 애교살을 그리면 얼굴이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남은 양으로 쌍꺼풀 라인만 쓱쓱 발라서 쌍꺼풀을 진해 보이게 만들어 주었어요. 끝부분도 연장해 주었습니다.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반짝이는 섀도우도 조금만 발라주었어요. 피치색의 블러셔를 발라줍니다. 열심히 웃으면서 발그레해 보이게 발라주었어요. 페리페라의 핑크 컬러의 립을 베이스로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조금 진한 핑크색을 입술 안쪽에 발라주었습니다. 바르다 보니 틴트가 손에 묻어버렸어요. 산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많이 묻어버려서 아우 눈물이 났습니다. 손에 묻는 걸 싫어해서 호다닥 클렌징을 하고 왔답니다. 스틱 타입의 쉐딩 제품을 사용해 볼 건데요. 언젠간 수염캐도 해버리겠다는 마음으로 수염을 한 올 한 올 심어줍니다. 턱끝까지 심어주고 스펀지로 펴발라줬어요.
뚜껑이 날아간 음영 섀도우로 아까 했던 쉐딩이 얼룩지지 않도록 자연스럽게 덧발라줬어요. 코 쉐딩도 스틱 제품으로 해주었어요. 하이라이터로 턱끝 부분과 콧대 부분, 그리고 큰 붓을 사용해 얼굴 중앙 부분을 밝혀줍니다. 쉐딩 하면서 볼이 죽은 것 같아 한 번 더 덧발라주었어요. 마지막으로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줍니다. 바짝 올라가게 해줬어요. 자, 이렇게 소피 메이크업이 끝났어요. 그럼 가발과 옷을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피 코스프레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메이크업은 데일리로도 가능하고 소피같이 수수한 캐릭터들에게 잘 맞을 메이크업 같네요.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려요. 소라게 소피로 영상이 마무리됩니다. 안녕!